안녕하세요. 육수근의 음악세상 61강에 오신 여러분들을 환영합니다. 지난 강좌까지는 그죠? 메이저 키에서 나오는 diatonic seventh chord를 했죠. 이번에는 마이너 키에서 나오는 diatonic seventh chord를 하겠습니다. 우리가 마이너는 natural minor, harmonic minor, melodic minor가 있는데 이 코드에서는 harmonic minor 키에서 나오는 우리가 diatonic 조성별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밑에 보니까요, 5도권이 있습니다. C, A minor, 이거를 계속 익혀야 되겠죠. 우리가 그리고 우리가 재즈 화성에서 나오는 도수는 이렇게 나온다. 마이너를 일반적으로 우리가 빼기, 그죠? 더하기, 플러스 마이너, 마이너스 마이너 하듯이 우리가 빼기를 하고, 그 다음에 메이저는 우리가 세모로 표시하는데 여기 좀 기술적으로 그래가 제가 한글로 세모 표기를 써놨습니다. 책에 보면은 C major 7을 C 그 다음에 M자를 쓰는 게 아니고 세모하고 7로 하는 경우가 있거든요. 그리고 마이너를 소문자 M을 쓰는 게 아니고 그냥 빼기식으로 우리가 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일단 여기에서도 조표, 그리고 화성 단음계는 7음을 반음 올린다는 걸 꼭 기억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하모닉이기 때문에 7음을 반음 올린다. 이렇게 생각하면 됩니다. 우리가 한번 해보겠습니다. 라도미솔부터 쭉쭉 도수를 쓰고 그 다음에 한번 해보겠습니다. 라, 도, 미, 솔, 시, 레, 파, 라, 도, 미, 솔, 시. 그 다음에 레, 그죠? 파, 라, 도. 그 다음에 미, 솔, 시, 레. 그 다음에 파라도미. 그 다음에 솔, 시, 레, 파. 이렇습니다. 자, D 마이너는 조금 이따가 조표하고 우리가 7음 붙이는 거는 붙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우리가 음 구성부터 만들어 놓고 하겠습니다. 레, 그죠? 파, 라, 도. 그 다음에 미, 미, 솔, 시, 레, 파, 라, 도, 미, 솔, 시, 레, 파. 그 다음에 라, 그죠? 도, 미, 솔, 그 다음에 시레파라, 그죠? 시, 레, 파라. 자, 그 다음에 도미솔시, 도, 미, 솔, 시. 자, 그 다음에 솔, 시, 레, 파, 그죠? 솔, G 마이너죠? 시, 레, 파. 그 다음에 라, 도, 미, 솔. 그 다음에 시, 레, 파, 라. 그 다음에 도, 미, 솔, 시, 레, 파, 라, 도. 그 다음에 미, 솔, 시, 레. 그 다음에 파, 그죠? 라, 도, 미. 레가 아니고 미. 그 다음에 C 마이너죠. 일단 도부터 시작하니까 도, 미, 솔, 시. 그 다음에 레, 파, 라, 도. 그 다음에 미, 솔, 시, 레. 그 다음에 파, 라, 도, 미. 그 다음에 솔, 시, 레, 파. 그 다음에 라, 도, 미, 솔. 그죠? 라, 도, 미, 솔. 그 다음에 시, 레, 파, 라. 시, 레, 파, 라. 예. 그 다음에 F부터 시작하죠. 파라, 도, 미. 파, 라, 도, 미. 그 다음에 솔, 예. 시, 레, 파. 라, 도, 미, 솔. 시, 레, 파, 라. 그 다음에 도, 미, 솔, 시. 도, 미, 솔, 시. 레, 파, 라, 도, 미, 솔, 시, 레. 예. 일단 구성은 다 했습니다. 하고 이제는 변화표 붙이는 걸 해야 되죠. 자, A 마이너는 C 메이저에 소속되어 있습니다. 그러면은 아무것도 안 붙죠. 아무것도 안 붙습니다. 이렇게 아무것도 안 붙이면 됩니다. 그런데 우리가 화성 단음계이기 때문에 7음에 샵을 붙여야 됩니다. A 마이너의 7음은 솔이라는 걸 아시죠? 라, 시, 도, 레, 미, 파, 솔. 그죠? 이 솔을 붙여야 됩니다. 그래서 솔을 붙이면은 이랬습니다. C 레 파라 붙고 도미솔, 그죠? 자, 솔 붙이고 그 다음에 레 파라도도 없고 미솔 있죠. 그 다음에 파라도미, 그 다음에 솔, 이렇게 붙이면 됩니다. 그래서 이러면 코드가 나오는 거죠. 코드를 한번 써보겠습니다. 여기서 A 마이너, 라도미가 A 마이너죠. 그래서 A 마이너를 쓰고 근음과 칠음이 장 7도면은 메이저 7, 단 7도면은 그냥 7. 라, 솔 샵은 장 7도입니다. 그래서 A 마이너, 그죠? Major 7으로 합니다. 이거는 B 마이너 7 플랫 5를 하시면 됩니다. 그죠? 이거는 C augment major 7이죠. C major 7 augment 하셔도 되고 C augment major 7 하셔도 됩니다. 그래서 AUG major 7. 그 다음에 D 마이너 7, D 마이너 7 좋습니다. 그 다음에 E7, E7, 그 다음에 F major 7이죠. 그 다음에 F major 7, 그 다음에 G sharp diminish 7, 그 다음에 G sharp D I M 7 이렇습니다. 자, 이렇게 된다는 거 여러분 기억하셔야 됩니다. 어렵지가 않죠. 조표에서 뭐 붙는 거, 칠음에 뭐 붙는다는 것만 알면 됩니다. 자, D 마이너는 C를 반음 내리고 F는 D 마이너는 F에 우리가 나란한 조죠. 그러니까 C를 일단 반음 내립니다. 자, 하나하나 우리가 세면서 합니다. 레파라도 C가 없죠. 넘어갑니다. 미솔 C가 있습니다. 그죠? 파라도미 없습니다. 이거 C가 있습니다. 솔시 레파, 라도 미솔 없습니다. C가 있습니다. 이것도 C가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레의 칠음이 뭐냐? 도입니다. 도. 그죠? 그래서 도에 샵을 해야 되죠. 샵. 자, 샵 해야 됩니다. 없고 샵을 해야 됩니다. 레파라도 없고 밑에 도가 있죠. 자, 이렇게 하면은 도가 있습니다. 그죠? 그 다음 밑에도 한번 해볼까요? G 마이너는 B 플랫하고 나란한 조이기 때문에 시미를 내려야 되죠. 일단 C하고 미를 내린다고 생각하고 솔 C가 있네요. 내리고 여기는 C가 없고 여기는 밑에가 C가 있습니다. 그죠? C가 있고 위에가 C가 있네요.
없고 미솔 C가 있겠네요. 그죠? 끝났습니다. 그리고 미도 해야 되니까 여기 미를 해야 되죠. 시미, 미. 자, 내려야 됩니다. 미. 시레 파라 없고 미 내려야 됩니다. 여기. 그죠? 미 내려야 되고 없습니다. 여기도 미 내려야 되고. 그 다음에 7음이 G 마이너의 7음이 파입니다. 파. 예. 파니까 그걸 생각하셔야 되죠. 파샵을 해야 됩니다. 파샵. 라도미솔 없고 시레 파가 있네요. 아, 파샵. 그 다음에 도미솔, 레파라도 파가 있습니다. 그죠? 그 다음에 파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합니다. 자, 이거는 시미라를 일단 내려야 됩니다. 시미라, 시미라, 시, 그죠? 미, 그 다음에 이거는 라죠. 라 내려야 됩니다. 라. 그죠? 이거는 미 있고, 그죠? 시 미 있고, 라 내려야 됩니다. 라 내려야 되고, 솔, 시 있어야 되고, 라도 내려야 되죠. 그 다음에 시, 그죠? 그 다음에 라도 내려야 됩니다. 자, C 마이너니까 우리가 7음이 뭡니까? B음이죠, B음. 그 우리가 그걸 하면 C음이, 요 C를 제자리를 해줘야 됩니다. 반음을 다시 올리면 제자리가 되죠. C가 무조건 올려줘야 됩니다. 올려줘야 되죠, 이거. 자, 이랬습니다. 없고, 이렇게 올려줘야 됩니다. 이게 맞죠? F 마이너, F 마이너 C, 미, 라, 레까지 붙입니다. C, 미, 라, 레. C, 미, 라, 레 붙이면은 어디냐면은 라가 있고 내려야 되죠. 그 다음에 미도 내려야 되고, C, 미, 라, 레. 시 내려야 되고 레 내려야 되고, 그죠? 그 다음에 라 내려야 되고 내려야 됩니다. 그 다음에 시 내려야 되고 레 내려야 됩니다. 시, 라도 내려야 되죠. 내려야 됩니다. 그 다음에 시, 미, 라, 레 내려야 되고 시 내려야 되고, 그 다음에 레도 내려야 되고, 그죠? 시, 미, 라, 레니까 라 내려야 되죠. 자, 이거 미 내려야 됩니다. 그 다음에 시 내려야 되죠. 그 다음에 우리가 칠음이 파에서 칠음이 뭐예요? 미죠. 미, 미. 그러면은 미를 다시 반음을 올립니다. 그래서 칠음에 시합을 한다. 우리가 이야기를 계속했습니다. 여기도 그죠? 올려야 되고, 여기는 없고, 그 다음 미가 어디 있습니까? 미 밑에 있죠. 자, 올려야 되고, 다 올려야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코드를 한번 써보겠습니다. 코드를 쓰면은, 자, 코드를 쓰겠습니다. 자, 1도는 D minor major 7, D minor major 7, 그죠? 이거는 E minor 7 플랫 5가 되겠네요. E minor 7 플랫 5, F F augment major 7 되고, F major 7 augment 하셔도 상관없습니다. 그 다음에 G minor 7, G minor 7, 네. 그 다음에 A7, 그 다음에 B flat major 7 되겠죠. 그 다음에 B flat major 7, 그죠? C sharp diminish 7, C sharp D I M 7 이렇게 됩니다. 그 다음에 G minor major 7, G minor major 7, 그죠? 그 다음에 A minor 7 플랫 5, A minor 7, 예, 7 플랫 5 되고 B 플랫, 그죠? B flat A U G augment major 7, C minor 7, C minor 7, 예. 반대로 됐네요. 다시 C minor 7, 그 다음에 D 7, 그 다음에 E 플랫, 예, E flat major 7, F sharp diminish 7, F sharp D I M 7, 네, 이렇게 됩니다. 그 다음에 C minor major 7 되겠죠. C minor major 7, 예. F minor 7, D minor 7, D minor 7 플랫 5, E flat A U G augment, 그 다음에 major 7, F minor 7, F 마이너, 그죠? 마이너 7, 마이너 7, 예, 마이너 7 맞습니다. 그런데 여기 미를 반음 내려야 되죠. 미를 반음 내려야 됩니다. 예, 이렇게 내려야 되죠. 시미라 내려야 되니까 C만 제자리 하면 된다 했죠. 그 다음에 G7 되네. G7, G7. 그 다음에 A 플랫, A 플랫 major 7, A flat major 7, 그죠? 그 다음에 B diminished 7, B 7 이렇습니다. 그 다음에 F minor major 7, F minor major 7. 예. 미를 제자리에 했으니까 이거는 G 마이너 7 플랫 5, G 마이너 7 플랫 5. 자, 거꾸로 됐죠? G 마이너 7 플랫 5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A flat augment 7, A flat augment, 예, major 7, B flat minor 7, B flat minor 7. 예, 좋습니다. C7, C7. 그 다음에 D flat major 7, 네, D flat major 7, E diminished 7, 그 다음에 E, E, D, I, M 7. 예, 이렇게 하면은 우리가 단조에서 나오는 것들을 이렇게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61강부터는 조금 어렵습니다. 그래서 차근차근 공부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음 강좌로 준비하고 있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